11월 첫째 날에 인사드립니다. 요맛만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앞에 영상에 이어서 오늘 마무리 짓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돼지 목전지를 구입을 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이쪽이 목살, 밑에 쪽이 전지, 즉 앞다리살이 같이 있는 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목살을 많이 보신 부위니까 대원 표시가 나죠. 우측편에. 소중한 유친님이시자 구독자이신 아땡땡땡님께서 만원이라는 큰 돈을, 후원금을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돈으로 고기를 사가지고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는 부탁과 함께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을 담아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목전지에 칼집부터 좀 넣겠습니다. 아무래도 칼집을 넣으면 고기가 더 부드러워지고 양념이 쏙쏙쏙 잘 배이니까 진짜 맛이 좋아지겠지. 칼을 살짝 눕혀가지고 칼집을 잘 넣어줍니다. 지금 얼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칼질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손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쪽만 해도 되지만 칼집을 아무래도 양쪽으로 넣으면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그렇겠지? <laughs> 손 조심하이소. 급할 거 없으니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자, 고기 양쪽으로 안 끊어지게 칼집을 잘 넣었습니다. 양파는 한 개를 좀 굵직굵직하게 해가지고 썰어주시면 됩니다. 당근도 작은 거 한 개를 채를 쳐가지고 넣을 건데 역시 굵게 칠 겁니다. 톡톡톡 쳐가지고 줄 잘 세워가지고 예. <laughs> 칼질도 337 박수에 맞춰가지고 <laughs> 썰입니다. <laughs> 대파도 길쭉하고 또 굵직굵직하게 썰어주는데 세 가지 다 두께가 그진 뭐 비슷합니다. 채소는 요 세 가지만 충분합니다. 초간단 돼지갈비 양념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으로 400ml 준비합니다. 그리고 믹싱볼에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물은 1500ml, 정확히 1.5리터를 부었습니다. 돼지고기의 맛도 좋아지고 연육작용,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맛술도 좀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도 조금 넣고요.
이 정도 양에는 설탕을 종이컵 한 컵을 넣어주시면 맞는데 저는 뭐 크게 단맛을 안 좋아해서 4숟가락만 넣을게요. 고기에 윤기를 좀 내기 위해 가지고 올리고당도 조금 넣겠습니다. 양 조절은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은 밥숟가락으로 가득 2숟가락 넣겠습니다. 그리고 참기름은 좀 넉넉하게 좀 둘러주셔야 됩니다. 저는 참기름이 지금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요것밖에 안 넣는데 참기름은 좀 넉넉하게 넣어주이소. 그리고 기계보다 더 빠르게 팍팍 저어줍니다. <laughs> 자, 간 좀 보겠습니다. 이야, 죽인다 진짜. 딱 맞아요, 딱 맞아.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최소한의 재료로 최대한의 맛을 내고자 노력을 합니다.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그리고 통에 손질한 돼지고기를 나누어서 좀 잘 담아줍니다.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안 그러면 진짜 돼지갈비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넣으시면 그게 진짜 간장, 양념, 돼지갈비가 되는 거죠. 소스도 정말 간단하잖아요. 있는 재료 가지고 굳이 없는 재료는 넣으실 필요가 없고 있는 재료 그대로만 사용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도 진짜 맛있는 양념 소스가 됩니다. 이렇게 좀 잘 부어주시고 난 다음에 채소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남은 소스를 채소 위에 좀 부어주고, 예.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건 이제 뚜껑을 잘 덮어가지고 냉장고나 김치냉장고에 숙성을 시킬 겁니다.
Holding on to you tight. I guess our hearts
10월 30일 토요일 밤 8시에 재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11월 1일 낮 12시에 개봉을 했으니까 정확하게 40시간을 재운 겁니다.
I can see it now, it's deep in your eyes.
자, 이제 맛있게 구워 볼게요.
Baby, now I know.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제 레시피이고 가장 보편화된 레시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참고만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정말 식당 레시피처럼 배라든가 사과, 키위 등을 갈아 넣어 가지고 넣어주시면 훨씬 더 맛도 좋고 향도 좋고 맛있겠죠. 그러나 이 정도만 해가지고 만들어 드셔도 맛 좋습니다.
제게 소중한 후원을 해주시고 방법을 알려달라고 부탁을 해주신 아 땡땡땡님께 이 말씀 맞아야 될 낀데 걱정이네. 예. <laughs> 제가 항상 추구하는 최소한의 재료로 최고의 맛을 내는 방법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어떻게 소리부터 맛있게 들리고 보이십니까? 고기 양쪽으로 다 칼집을 넣어 가지고 재워 놓으니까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가위만 갖다 대도 그냥 저절로 <laughs> 잘립니다. 잘려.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아 땡땡땡님, 정말 후원 감사히 잘 받았고요. 정말 이렇게 맛있게 해가지고 감사히 먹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먼저 깻잎에 고기 2점, 청양고추 2개, 편마늘 2쪽, 새우젓 조금 넣어 올려가지고 아 땡땡땡님께 먼저 드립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자, 그리고 모든 소중한 님들 오셔가지고 같이 드십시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